막 갖다 놓는 겁나다. 조그마한 데도 재밌게 재밌게.
건강유지 하셔서 계속 하세요. 이제는 조금 얇게 가면서 하세요. 너무 무리하면 안 되고. 젊었을 때 하고
지금도 썩은 돌도 잘 빠지면 좋긴 좋아.
인장은 아무것도
아, 그러면
이제 여봉은 수영도 못 하고.
지금도 이렇게 썩은 돌도 뭐 어찌고 저쩌고 해도 이렇게 잘생긴 돌은 진짜 어디 섬 하나 갖다가 옮겨놓은 것 같지 않아. 이거 지금 뭐 이거 뭐 공사하면서 이게 뭐 떨어졌구만 이거 세면가루가.
예, 떨어지고 묻었나 봐요. 거기서.
저는 저
그거는 이제 물로 씻으면 돼.
저저 물 뿌리면 저 저도 쪼꼬 같아요.
예. 뭐,
뭔 소리야.
57년간 수집을 하신 거고요. 몇만 점의 수석이 있고 전 세계 돌이 있습니다. 목물이 있고 전체를 구입하실 분은 연락 주시고요. 박물관 전시관 준비하고 계신 분이 있으면 꼭 한번 방문해 주세요. 정원석 나무, 이거 괴목입니다. 느티나무 이렇게 있고요. 꽃돌, 이것도 굉장히 큰 거고요. 밑에도 있고, 하도 많으니까 이걸 다 촬영을 못할 정도로 이렇게 많이 있습니다. 인도네시아 옥석입니다. 이거는 이렇게 기가 막히고요. 저쪽에도 한 점 명품이 있는데요. 요거 보십시오. 밑에 관통식으로 수문이 있고 뒤쪽으로 해서 사이즈 큰 겁니다. 높이가 근 1m 가깝고요. 장이 한 70 정도 됩니다. 두께는 30이 넘네요. 멋지게 생겼습니다. 감사합니다.